여러분, 저희는 오리온 해피파크에 가려고 왔는데 문을 닫아가지고 저기가 건물인데 주차는 저쪽에 해놓고 반대로 여기 공원에 올라가 보려고 왔어요. 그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오늘 너무 좋아요. I'm coming. 와. View가 조금씩 보입니다. Say hi. 저희 지금 한 반 정도 올라온 것 같은데 저기 멀리 보면은 ocean view가 보여요. 그 도시도 있고 산도 조금 있고 어떻게 이렇게 매번 오키나와를 투어할 때마다 새로운 예쁜 곳들을 발견하는지 모르겠어요. 오키나와 섬은 작지만 작지 않아요. 오키나와를 표현할 수 있는 말 한마디만 하라고 하면 이 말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작은 줄 알았던 섬에 정말 아름다운 것들이 정말 많아요. 예. 저희는 여기 거의 대부분 위에까지 올라와서 요런 거를 발견을 했어요. 이쪽으로 가는 길도 있고 저쪽으로 올라가는 길도 있는데 저쪽은 약간 거미줄이 많은 것 같다 그래가지고 이쪽으로 가볼까? 저쪽으로 가볼까? 저는 저쪽으로 가보고 싶은데요. Sure. I'll get rid of all the spider webs. <laughs> 여러분, 저희는 저기서 올라왔어요. 여기가 정상입니다. 이제 저쪽으로 다시 내려가면 될 것 같아요. 아, 모기에 두 방 물린 것 같아요. 여러분, 저희는 한 바퀴를 쭉 돌고 이제 집에 가려고 합니다. 다시 내려가는 view예요. 저기 바다가 보이시는지 모르겠어요, 카메라에서. 그리고 여기는 Handsome Mr. Wonderful. 여러분, 내려오는 길에 이렇게 약간 정글의 모습이 보이는 부분을 발견했어요. <gasps> 너무 멋있지 않나요? Jungle trees. 여러분, 정상까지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왔습니다. 이젠 집에 갈 거예요. 안녕! Hi! 여러분, 저희는 유명하다는 써니타코에 와봤어요. 메뉴가 뭐가 있는지 한번 볼게요. 외관은 헉, 저기 해먹도 있고 너무 좋다. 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Hi. 내부는 이렇게 생겼어요. 메뉴는 오, 맛있겠다. 오, looks good. 뭐를 먹을까요? 저희가 주문한 건 이 콤보 세트이고요.
Is that how it works?
이거 돼지고기랑 그리고 치킨
Just the two tacos, right? Is that right?
이렇게 주문했어요.
Yeah, just one combo.
여러분, 저희 타코가 나왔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 전에 저기 풍경 앞에 시냇물 같은 게 막 쪼르르 흐르고 있어요. 이렇게 텐트들 있고 해먹도 있어요. 그러면 음식을 열어볼게요. 짠! <gasps> 냄새가 너무 좋아요. 이거는 고야 들어간 비라멜론 들어간 피클이고 치킨 타코, 그 다음에 돼지고기 타코예요. 잘 먹겠습니다.
Mm.
<laughs> Really good.
It's ridiculous. Good one, right?
I know what you did.
Careful, don't breathe.
저기에 바나나가 달려 있어요. 계단을 따라서 내려가면 <laughs> <laughs> 시원해라. 저기 바나나가 있는데 이 바나나를 너무 따고 싶네요. 저기도 또 바나나가 있네. 너무 좋다 여기. 너무 좋아요.
Mama took me to the candy shop, the one off the corner on Mission and Hop, the one that gives you systemic rustic vibes. Skyscraper high, of candy to buy, chocolate bars and gummy bears, all colors alike. Name brands at the top, shining oh so bright.